네, 안녕하세요. 대구캠핑리버입니다. 아직 본격적으로 여름도 시작하지 않았는데 에코플로우 글래시어 문의가 엄청 많아서요. 전화로 좀 상담드리기 어려운 부분들 저희가 영상 만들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글래시어는 영어로 빙하인데요. 냉장고예요. 냉장고, 캠핑용 냉장고인데, 냉장, 냉동 그리고 제빙기까지 세 개가 한 곳에 들어있는 그런 냉장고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기도 적게 먹고요. 요즘 이 제품 안에 보조 배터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건전지가 없더라도 일정 시간 동안 전기 없는 노지에서 냉장고를 돌릴 수 있습니다. 좀 궁금해하신 부분이 이거 택배로 받으신 분 많잖아요. 택배로 받으시면 처음 받으셔서 조금 당황하실 거예요. 박스가 총 3개 옵니다. 글래시어 본품, 그리고 여기 보조 배터리, 그리고 이런 박스가 있어요. 이제 요 박스에 대해서 오늘 설명드릴 건데, 요 박스는 뭐냐면 이 글래시어 본품이 이제 차에다가 매립하신 분들은 그냥 쓰시면 되고요. 내가 이거 이동식으로 끌고 다니고 싶다 그러면 손잡이하고 발통이 따로 있어요. 이 손잡이하고 발통이 들어있는 박스입니다. 이것을 여기다가 직접 조립을 하셔야 돼요. 조금 번거로우시겠지만 해보시면 쉬운 거니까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요. 지금 한번 해볼게요. 에코플로우 박스. 지금 개봉하시면 이렇게 생겼고요. 플라스틱 판 2개, 그리고 손잡이 하나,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볼트, 아니 볼트란다, 발통, 그리고 나사와 친절하게 십자 드라이버까지 있습니다. 공구가 필요 없습니다. 자, 이것을 뜯어서 한번 조립해 볼게요. 자, 개봉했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이쪽에 보시면 눌러 보시면 안에 이렇게 돼 있고요. 안에 요거는 충전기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버튼 누르면 뚜껑 열리고, 트레이, 여기 제빙기 트레이. 자, 들고 다닐 수 있도록 한번 해볼게요. 네, 여기 설명서 잘 있으니까 저희 동영상도 참고하시고 설명서도 한번 보시고 하시면 됩니다. 개봉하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요거는 그냥 필요 없을 때 하는 마감이고요. 요거 버리지 마시고 보관 잘 해주세요.
생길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체를 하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뚜껑 여시면요, 여기가 좀 애매하실 거예요. 설명서 봐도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는데 요거 그냥 제거하시면 돼요. 이 볼트하고 철로 된 거요. 그럼 이제 다 해체가 된 거고, 예, 여기 있는 너트 있습니다. 너트를 측면에서 넣어서 채워주시면 됩니다. 자, 이쪽은 됐고요. 이렇게 해서 버튼 누르면 쫙 달려 올라옵니다. 네. 자, 요 부분이 좀 궁금하실 건데 옆에 커버예요. 보기 싫으니까. 네. 모양에 맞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네, 깔끔하죠? 네. 예, 뒤쪽에 발통 달아볼게요. 이건 공구도 필요 없고, 예, 요거 조아주기만 하면 돼요. 오른쪽 왼쪽은 없어요. 똑같은 거고, 이쪽에 보시면 홈이 있습니다. 예, 여기 홈에 여기가 들어가면 돼요. 요렇게 하고, 예, 아이고 깜짝이야. 여기에, 예, 볼트를 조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끝까지 조으지 마시고 반대쪽 거 조아주시고, 이게 손으로 한 이유는 탈부착이 좀 쉽도록 하기 위해서 한 것 같아요. 네, 글래시어 보조 배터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새거 받으시면 본품, 그리고 손잡이, 그리고 보조 배터리 박스 3개가 옵니다. 택배가. 그래서 이렇게 제일 작은 박스가 배터리 박스고요. 예, 한번 보여드릴게요. 개봉하시면 크기는 한 이 정도 돼요. 뭐 무게도 되게 가볍고요. 이렇게 그리고 개봉하시면요, 이렇게 뚜껑이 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고, 이쪽은 이렇게 생겼어요. 생겼고, 여기 단자가 나와 있고, 측면에는 별거 없고 전면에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누르면 지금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두 칸 정도, 새 거일 때는 두 칸 정도 충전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자, 요것을 여기다가 부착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게 쪽이 정면이에요. 전면. 여기요. 여기 눌러서 빼시고요. 여기다가 끼워 넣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뚜껑 닫으시면 되고요. 이러면 쓸 수 있어요. 근데 내가 다시 빼고 싶다, 다른 용도로 쓴다 그러면 버튼 눌러주시면 튀어나오고 보이시죠? 빼시면 돼요. 이 제품을 사용하기 위한 방법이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한 가지는 220V 전기, 한전 전기로 쓰는 방법, 그리고 이 보조 배터리, 한전 충전이 없이 노지에 갔을 때 보조 배터리를 이용하는 방법, 아니면 뭐 파워 뱅크 물려서 쓰는 방법, 또 하나는 태양광 패널이 있습니다. 태양광 패널을 이용해서 이쪽에 보시면 여기 단자가 있어요. 220V 단자도 이쪽으로 꽂고, 태양광 패널 있으면 태양광 패널 단자를 이용해서 이쪽으로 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